이 상처는 이오타의 창자국이에요. 이쪽으로!
아이들은 괜찮을까?
놈들이 어딘가에 고치로 말아뒀을 거예요. 잡아먹기 전에 서둘러야 돼요.
제발 무사해야 할 텐데.
이 징그러운 놈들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야?
밍이 말하길 이 마물들도 모두 왕텔 사람들이었대요. 세인이 여왕을 흑화시킬 때 모두 괴물로 만들었다고 했어요.
뭐? 이놈들이 다 사람이었다고?
그래도 사람을 해치는 괴물이 된 이상 어쩔 수 없다. 모조리 처치해야 돼.
제대로 상대해주마.
칙령이다. 이놈들을 토벌한다.
이 시체들도 상처가 같아요.
흔적이 광장으로 이어지고 있다. 거기로 가보자.
저기 이오타예요.
이오타! 괜찮아요!
진짜 리저드리아 놓쳐버렸다.
일단 이놈들부터 처치하자고.
리저드리아 저 하수도 안쪽으로 갔다.
그놈과 하수도에서 싸울 순 없어요. 어떻게든 유인해야 하는데. 맞아. 놈들은 불에 취약해요. 얼마 전에도 불을 피해 달아나는 걸 봤어요. 화염덫을 만들어 볼게요. 재료들을 연성해서 거대 염화로 변화시킬 거예요. 재료 모으는 걸 도와주세요.
오, 제법 연금술사다운데? 좋았어. 서두르자.
조심해! 또 쏟아져 나온다.
도무지 믿겨지지 않아. 이 마물들이 다 사람들이었다니. 세인은 왜 여왕과 사람들을 마물로 만든 걸까?
처음엔 단순히 오락거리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. 테라가 침략당하던 날 레스티아 여왕은 잔해에 깔려 죽어가고 있었대요. 그걸 세인이 발견한 거죠. 여왕은 평소에 탐욕과 잔혹함으로 악명 높았는데 세인이 재밌을 거라며 흑마법으로 여왕의 악함을 극대화시켰고 그 결과 지금의 리자드리아가 탄생한 거죠. 그때 세인도 꽤 놀랐대요. 이렇게 강한 놈이 탄생할 줄 몰랐다면서.
제대로 상대해주지.
식령이다. 이놈들을 토벌한다.
저 나무에서 숯을 구할 수 있어요. 이제 화염 연성 재료랑 미끼를 구하면 돼요.
네, 기다려라, 레스티아. 이제 복수의 시간이다.
이오타, 리자드리아에게 복수를 하려는 이유가 뭐야?
테라, 우리 타라곤족의 왕성이고 내 아이를 죽였다. 이제 복수만이 내 삶의 의미다.
그런데 테라 여왕은 왜 그런 잔인한 짓을 한 거야?
오래전 레스티아 왕가는 엘리시아 혁명단에게 쫓겨났었죠. 그때 유배된 곳이 타라곤족의 땅이었어요. 그리고 레스티아는 비참했던 유배지에서 자신을 천대했다는 이유로 그 지역 야인들을 모조리 학살했어요. 여기 발화초가 있어요. 여기서 염화를 연성하기 위한 성분을 추출할 수 있어요. 마침 리자드리아의 타액도 있네요. <laughs> 여왕의 냄새가 나면 다른 마물들이 함부로 건들지 못할 거예요. 이제 마지막이에요. 덫을 설치해야 하니 주변의 마물들을 처치해주세요.
좋아, 이제 다 됐다 이거지?
이럴 때 루디가 있었으면 참 든든했을 텐데. 루디는 어떻게 됐을까?
마지막으로 불씨를 추가하면 됐다! 이제 설치할게요! 모두 숨어서 지켜봐요. 이럴 때 레이첼이 있었다면 정말 큰 힘이 됐을 텐데. 레이첼은 아그니의 화염을 다루거든요. 놈들은 화염에 취약하고요.
참, 레이첼의 반지는 어떻게 됐어? 뭔가 알아낸 거야?
이 반지는 돌려드릴게요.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지만 레이첼을 불러내는 건 실패했어요. 무언가 중요한 한 가지가 빠진 것 같은데 그게 뭔지 도무지 모르겠어요.
너무 걱정 마. 우리끼리도 해낼 수 있을 거야.
쉿, 나타났다.
놈이 부상을 입었어요!
이제부턴 타라곤의 사냥꾼이 끝을 맺는다.
지금이 기회야. 어서 가자!